너는 밝고 따뜻하고 착하고 다정한 쿠페형 SUV야. 봄날의 햇살. 안녕하세요, 차봤서영입니다. 봄날의 햇살은 모르겠지만 가을의 단풍 정도로 눈길을 끌 신차가 나옵니다. 바로 XM3인데요. 그냥 XM3 아니고 무려 하이브리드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차봤서영은 한때 XM3의 오너였습니다. 사람들이 이 XM3를 엑삼이라고 부를 때 저는 꿋꿋하게 슴삼이라고 불렀었어요. 왜냐면 그게 더 귀여우니까요. 당시 르노의 그 구독 경제를 활용해서 제가 한 3개월 넘게 XM3를 구독해서 탔었는데요. XM3를 선택한 이유는 사실 간단했죠. 일단 차가 작으면서 이뻐. 이쁜데 안 질려. 주행도 재밌어. 근데 제 구독 기간이 끝나고 요 녀석이 신형으로 빠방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그때 솔직히 제가 배가 많이 아팠는데요. 오늘 XM3 하이브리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심각한 복통을 다시 한번 앓고 있어요. 우리 XM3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xm3 하이브리드 어떻게 나올지 살펴보죠. 잠깐만, 근데 지금 전기차 시대라잖아. 근데 왜 갑자기 하이브리드지? 하실 분들 계실 거예요. 물론 <laughs> 제가 그랬습니다. 그 외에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전 남친 소식 이런 거 가끔 궁금하잖아요. 전 여친 소식 이런 거. XM3, 우리 슴삼이도 제가 많이 염탐해 왔거든요. 아, 전기차로 나오지 않을까? 잠깐 예상해 보기도 했는데 그렇게 되면 지나친 가격 상승을 막을 수가 없죠. 전기차에서 제일 중요한 게 주행거리입니다. 이게 제대로 뽑아지려면 배터리 팩 자체가 커야 돼요. 주행거리 한 400km 넘는 국산차에 들어가는 그런 배터리 팩들 보면 뭐 한 77.4kWh 용량이 되죠. 이거 배터리 팩 가격만 약 1,800만 원 가까이 됩니다. 제가 탔던 XM3 가솔린 차였잖아요. 그 차 가격이 약 1,800만 원이거든요. <laughs> 배터리 팩 가격이 차값을 선회하는 수준인 거죠. 차값에 배터리 값에 뭐 옵션까지 넣는다 이러면 한 4천만 원 그냥 넘어서겠죠. 아무리 구매 보조금을 받더라도 어떨까요? 동급의 내연기관 차량보다는 너무 비싸집니다. 르노 입장에서는 전기차보다는 하이브리드가 현재로선 최적의 powertrain이라 판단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게다가 우리 입장에도 좀 고맙긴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는 국내 소비자들에게 선택권이 별로 없거든요. 현대 기아의 독주죠. 뭐 니로 하이브리드 이 정도 외에는 고를 선택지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 XM3 하이브리드를 더 반기는 분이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나온다고? 사진을 봤는데 뭐야, 너무 예쁘잖아. 역시 우리 슴삼이 잘생겼어요. 사실 보시면 알겠지만 구형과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생김새는 기존 XM3 내연기관과 거의 흡사해요. 전면 그릴, 헤드램프부터 측후면의 쿠페형 라인, 거기다가 후면 테일 램프까지 사실상 거의 동일하죠. 몇 가지 블랙 크롬을 활용하거나 전면의 하부 범퍼 부분에만 메쉬 그릴을 적용하는 정도로 좀 마이너한 변화들을 활용할 걸로 보이는데요. 근데 이 사진은 골드 컬러 포인트도 들어가고요. 엠블럼도 어라? 르노의 로장주 엠블럼이 들어가 있네요. 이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고 보니까 휠도 막 바람개비 모양. 허, 진짜 멋있네 하고 넋놓고 보다가 정신 차렸죠. 아, 이건 모두 수출용이다. 차량에 써있는 모델명도 아르카나입니다. XM3 하이브리드는 전부 부산 공장에서 생산되는데요. 내수용 생산 차량에는 기존의 XM3와 동일한 태풍의 눈이 들어가요. 제가 탔던 슴삼이 이 친구랑 그 엠블럼 모양 거의 똑같던 거죠. 그 밖에 RS 라인 같은 이 디자인 트림은 별도로 국내에 마련되진 않을 전망이에요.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자체 차값이 좀 있잖아요. 가격표 자체를 좀 심플하게 가져가려는 게 아닌가 예상이 됩니다. 기본 트림으로도 웬만한 게 다 들어가 있을 정도로만 나와준다면 제일 좋겠어요. 제 바람입니다. 기존 모델 대비해서 하이브리드에서 디자인 변화는 적지만 이렇게 공도에서 찍힌 또 다른 사진을 보면요. 앞뒤에 XM3가 나와 있고 가운데 니로가 섞여 있죠. 하필 경쟁 모델과 비교해봐도 솔직히 XM3의 이 쿠페 라인, 그리고 이 살짝 들린 엉덩이, 그 후면 범퍼, 요 정도면 안 바뀌어도 그냥 XM3 외관은 이쁘다 싶긴 합니다. 실내도 기존 XM3 레이아웃 그대로 달고 나와요. 제가 타면서 가장 만족했었던 이 세로형 디스플레이, 이거 주행할 때 내비 정보도 일단 눈에 많이 들어와가지고 좋고요. 연식 변경이 되면서 세부적인 터치 감도나 UX, UI도 좀 업그레이드 되어서 지금 XM3 타시는 오너분들 진짜 좋겠다 싶었는데 XM3 하이브리드에서도 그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운전자 쪽으로 쭉 빠져 있고요. 변속기부터 시작해서 steering wheel, center fascia, 시트 형상 등등 전체적으로 바뀐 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안 바뀐 게 별로 안 화나. <laughs> 이게 르노의 매력 같긴 합니다. 눈치채신 구독자님들 계실까 싶기도 한데요. 변속기에 뭔가 다른 게 들어가죠. D단 기어 옆에 B단이 생겼어요. 회생제동을 높여주는 모드입니다. 계기판도 이렇게 하이브리드답게 바뀌는데요. 기어 포지션에 떡하니 B모드가 있죠. B단의 기어를 놓고 주행했을 때 이 하이브리드 특성을 십분 살려서 좀 더 경제적으로 주행을 할 수 있는 건데요. 파워 영역에서 보면 이 파란색 부분까지는 충전 영역, 노란색 부분까지는 경제적인 주행을 할 때, 그러니까 적당한 가속을 했을 때 나오는 그런 계기판 그래픽 형태라고 보시면 되죠.
현재 유럽 기준으로 이 xm3 하이브리드 연비가 리터당 25km까지도 나온다 하는데 국내 기준으로도 리터당 20km는 넘어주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하이브리드 연비 좋은 건 다 알겠는데 제가 제일 걱정한 부분이 있어요. 이 xm3 하이브리드가 바로 르노에서 처음으로 내놓는 하이브리드라는 점이죠. 과연 잘 나올까? 잘 달릴까? 이런 게 너무 궁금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이 파자라고 해서 자동차 전문 저널리스트 그룹이 있어요. 여기 이제 업계 대선배님들께서 감사하게도 이제 자동차에 대한 새로운 기술들 같은 걸 같이 이야기하고 또 공부할 수 있도록 좀 토론의 장을 마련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딱 공부를 하려고 딱 가봤더니 주제가 xm3 하이브리드인 거야. 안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차였는데 말이에요. 근데 이 XM3에 들어간 하이브리드 시스템, 이거 진짜 공부 대상이더라고요. 너무 신기하고 새로웠습니다. 하이브리드가 통상 구성에 따라서 직렬, 병렬 이런 식으로 나뉘죠. XM3는 직병렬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에요. 하이브리드를 워낙 잘 만든다고 익히 알려진 일본 차도 이 직병렬을 구조를 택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토요타 아니면 렉서스가 속하는데요. 하이브리드에 들어간 기술이 사실상 제조사의 기술이나 특징이 집약적으로 드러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일본 차들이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들의 특허를 다 걸어놨거든요. 그러니까 르노 입장에서 같은 직병렬식의 하이브리드를 어떻게 새롭게 만들까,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근데 이렇게 기자들이 모여서 이 기술을 탐구할 정도로 르노에서도 정말 작정하고 하이브리드를 만들었구나 싶었는데요. 핵심만 말하면 이 xm3 하이브리드엔 주력 구동 모터에 더해서 아주 똘똘한 모터 하나가 더 들어가고요. 이게 굉장히 참신한 하이브리드 특화형 변속기가 같이 결합돼요. 사실 모터가 도합 두 개 들어가는 거 요거 하이브리드 시스템 내부에서 별로 특별하진 않아요. 현대기아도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 똘똘한 모터 하나가 중요합니다. HSG라고 해서 High Voltage Starter and Generator라고 풀이하더라고요. 내연기관이 시동을 걸 때 한 번 딱 그 친구가 도움을 주고, 충전을 할 때도 딱 도움을 주고, 거기에 변속할 때 traction에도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거죠. 엄청 엄청 똑똑한 어시스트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차봤서영 같은 느낌이지 이것도. 이 똘똘이 모터가 상당히 고전압을 활용합니다. 230V의 고전압을 사용하는데 워낙 똘똘하니까 막 여기저기 도와주니까 그만큼 힘도 필요한 거겠죠. 근데 중요한 게 여기에 하이브리드 특화 변속기가 같이 붙는다는 거예요. 토요타 같은 경우는 CVT를 쓰잖아요. 이게 부드럽긴 한데 가속을 할 때 뭐 윙하는 소음 같은 게 있다 알려지죠. 르노는 이거를 제거할 겸 아예 클러치가 없는 변속기를 특허내서 만들어버렸어요. multi-mode 기어박스라 불리는데요. 4개의 축으로 연결된 6단 자동 변속기고, 이것 때문에 뭐 다른 여타 하이브리드와는 다르게 인버터도 2개가 들어간다는 게 새롭죠. 이렇게 되면 상시에 가까운 전동화 주행이 가능해진다는데요.
이런 하이브리드는 저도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뭐 솔직히 차는 타봐야 알겠지만 저는 이 기술 자체가 너무 신박하더라고요. 이 E-Tech 하이브리드 얼른 타보고 싶다는 생각이 커졌습니다. 제가 그 구형 XM3 탈 때 느꼈던 그 약간의 그 초기 울컥임, 그게 신형에서는 엄청 잡혔었거든요. 연식 변경하면서. 근데 이게 또 하이브리드 돼서는 얼마나 주행감이나 이 직결감이 업그레이드 됐을지 이게 무지무지 기대가 됩니다. 저는 아무튼간 XM3를 실제로 몰아봤잖아요. 이 차 디자인 예쁜 거 뭐 이거 누구보다 잘 알았어요. 겉이 아니라 속을 들여다보니까 이번에 나올 하이브리드는 그 중에서도 상당히 눈에 띄는 기술이 드러나서 진짜 준비 많이 하고 시장에 나오는구나 싶은데요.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흥행하고 있죠. 르노 뉴 아르카나라는 이름으로 팔리고 있는데 지난달에만 1만 대가 넘게 이 부산에서 배 타고 나갔어요. 그 중에서 절반 이상인 63%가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하죠. 주력 수출 지역인 유럽에서 호평을 받고 있는 건데요. 국내에서도 잘 팔리려면 역시 이 가격 눈치 싸움 잘해야죠. 그래도 국산 차지만 약간의 그 수입차의 결도 묻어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경쟁 모델인 니로 하이브리드보다는 약간 조금 더 비싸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풀옵션을 기준으로 했을 때 3,400 정도가 넘진 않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확한 가격 정보도 나오는 대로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XM3와는 꽤나 이 오붓한 시간을 많이 보내왔던 사람으로서 외관, 또 실내, 그리고 주행감부터 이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차박이 가능한지 뭐 이런 것까지 누구보다 꼼꼼하고 빠르게 또 보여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절대 잊지 마시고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